Money work.
자, 오늘 지수가 갑자기 급등하면서 그동안 많이 하락했던 콘택트주랑 중소형주가 반등해줬는데요. 과연 이게 계속 지속될지, 그리고 앞으로 전략을 어떻게 잡는 게 좋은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오늘 지수의 흐름이 보이는데요. 보시다시피 다우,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 전부 다 비슷하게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우랑 에스앤피는 장 초반에 많이 상승했었는데요. 보시다시피 나스닥은 장 초반에 약간 하락했다가 꾸준히 천천히 다시 상승하기 시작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인 스파이를 보시면요. 보시다시피 예상대로 이 지지선까지 하락을 했다가 거기서 바운스하고 오늘 크게 다시 상승한 걸 보실 수 있고요. 또 경기 민감주가 많은 러셀 이천 지수도 최근에 많이 하락했지만 결국 이 지지선 레벨을 유지해줬고 오늘 삼 퍼센트나 상승했고요. 정확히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런 이티에프는 반등 사인이 보이게 되면 이런 포인트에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또 여기까지 올라온 다음 다시 하락 사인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매도를 하시면은 swing profit을 챙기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러셀 이천 지수가 비교적으로 다른 지수보다 오늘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저는 경기 민감주가 앞으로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오늘 크루즈 관련 주식 카니발이 ticker symbol은 씨씨엘이고요. 칠 점 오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dead cat bounce인지 아니면 앞으로 계속 지속될 만한 반등인지 그걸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저는 이게 지속될 만한 반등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몇 가지 설명해 드리면요. 첫 번째는 지금 알에스아이가 너무 심하게 내려갔거든요. 이십 밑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저는 지금쯤이면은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줌아웃해서 전체적인 알에스아이 흐름을 보여드리면 지금 알에스아이가 거의 코로나 바닥과 비슷한 상태입니다. 그만큼 주가가 최근에 많이 하락했다는 뜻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최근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래량입니다. 카니발은 이렇게 거래량이 많은 적이 딱 세 번 정도 최근에 있었다고 보는데요. 첫 번째는 여기서 갭상승에서 크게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보시다시피 단시간에 상승했던 걸 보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내려가는 저항선을 갭 상승으로 또 breakout 했을 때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커지면서 주가가 상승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 케이스도 주가가 최근에 굉장히 빠르게 하락하다가 어제 큰 거래량으로 이 레벨을 지탱해줬고 그리고 오늘 비슷한 거래량으로 주가가 칠 점 오 퍼센트나 상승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주가가 최근에 너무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 바이어들이 들어오면서 다시 주식을 push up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코로나 바이러스 케이스인데요. 사실 델타 variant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시 샷다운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는데요. 사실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케이스는 전 비교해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최근에 약간 상승하긴 했지만 이번 주말에 오히려 조금 더 내려갔고요. 미국은 백신 맞은 사람들이 워낙 많고 또 최근에 다시 마스크를 써야 한다는 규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전 같은 샷다운이 있을 걸로 예상하지 않습니다. 자, 참고로 크루즈는 근데 지금 소송이 하나 걸려 있거든요. 플로리다에. 이것도 앞으로 어떻게 풀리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크루즈 말고도 굉장히 많은 콘택트 주식이 오늘 상승했는데요. 예를 들면 재무제표가 제일 탄탄한 사우스웨스트 Airline, ticker symbol은 엘유비인데요. 이 주식도 오늘 육 퍼센트나 상승했고요. 지금 자세하게 보시면 이 십 이동 평균 보이시죠? 이 밑에서 계속 움직이다가 오늘 크게 상승해서 그 포인트까지 딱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만약 이 십 이동 평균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요. 그 전에 있던 패턴이 브레이크 됐기 때문에 이건 bullish sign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호텔 관련 주식 Wynn Resort, ticker symbol은 더블유와이엔엔이라는 주식인데요. 이 주식은 최근에 이 박스권에서 잘 움직이다가 큰 거래량으로 이 지지선이 브레이크 됐을 때 이렇게 하락하기 시작했는데요. 비교적으로 오늘 덜 올라갔죠? 일 점 칠오 퍼센트가 올라갔는데요. 그 이유는 크루즈랑 airline 비교해서 호텔 관련 주식은 최근에 덜 하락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은 오늘 덜 상승했고 아직도 이 십 이동 평균 밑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것 같습니다. 콘택트랑 이제 성장주는 충분히 보여드렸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번에는 성장주랑 중소형주를 한번 봐볼 텐데요. 자, 며칠 전에 이 팔란티어 전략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지금 일단 전략대로 잘 움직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저항선 보이시죠? 이 저항선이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평행 지지선을 딱 밑에 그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정확히 이 라인에 딱 반등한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칠십오에서 쭉 내려가서 삼십 근처였기 때문에 이 매수점이 비교적으로 세일하는 매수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밑에 내려가서 stochastic도 보시면요. 이 blue line이 red를 크로스오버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것도 좋은 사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blue line이 이 dotted line을 크로스오버 하는 것도 내일 중요할 것 같네요. 자, 주식은 리스크 조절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전 이 매수점을 좋은 매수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혹시 주가가 더 내려가서 다음 한 레벨에서 더 올라오기 시작할 때도 추가 매수할 cash가 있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자, 다음은 차지포인트인데요. 차지포인트도 지금 팔란티어랑 비슷한 상태입니다. 보시면 이 평행 박스권에서 계속 움직이다가 이 라인이 브레이크 됐을 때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했었죠. 하지만 이 저항선 보이시죠? 이 저항선 레벨이 이미 만들어져서 똑같은 이 지지선 레벨을 여기 그렸는데요. 보시다시피 일단 그 레벨에서 반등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삼십에서 oversold 돼서 지금 조금 올라간 게 보이고요. 그래서 차지포인트도 이쯤이 좋은 첫 번째 매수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줌 아웃해서 보여드리면 다음 레벨은 이 지지선 레벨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reversal해서 이 십이동 평균을 찍고 내려가게 되면은 저는 그때는 조금 더 추가 매수할 계획입니다. 자, 다음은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주식 스킬즈를 한번 봐볼 텐데요. 스킬즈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이 하락 밴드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오늘 사실 이 V-shape이 만들어지면서 어느 정도 그래도 bullish 패턴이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개인적으로 어제로서 알에스아이 삼십도 찍었고요. 지금 줌 아웃해서 보여드리면 이 지지선에서 어느 정도 반등한 걸로 보여지고요. Stochastic도 지금 blue crossover가 있었기 때문에 리스크는 큰 주식이지만 이 정도면은 괜찮은 매수점이 아닌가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candlestick reversal 패턴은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스킬즈가 나와 있는 reversal 패턴은 Morning Star Doji Reversal, 즉 이렇게 V-shape이 만들어진 게 보이죠? 이 패턴이랑 Above the Stomach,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패턴, 이거랑 굉장히 비슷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Morning Star는 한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Above the Stomach는 한 육십육 퍼센트에서 육십칠 퍼센트 되는 reversal 확률을 가지고 있죠. 자, 전체적으로 소형주랑 스팩주 sentiment가 너무 안 좋아서 최근에 굉장히 많이 하락한 주식인데요. 확실한 거는 좋은 매출 성장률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올해 지금 육십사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고 내년에도 지금 사십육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즈는 전체적으로 이 마이너스인 net income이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현금 비중이 생각보다 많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성장해 준다면은 앞으로 큰 문제는 없을 만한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오늘 이렇게 V-shape이 만들어졌는데요. 내일도 이 전 candlestick 레벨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더 큰 V-shape이 만들어지고 쓰리 White Soldier가 만들어지게 되면요. 앞으로 상승해서 이 저항선 레벨까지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스닥 분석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보시다시피 이 상승 밴드에서 나스닥은 주가가 잘 유지해주다가 최근에 double top을 찍고 주가가 사 일 연속 내려온 다음 오늘 크게 상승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지금 십이동 평균 아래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 레벨까지도 올라오지 않은 상태이니 저는 약간의 dead cat bounce일 가능성이 아직까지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에도 이렇게 갭하락했을 때 주가가 단시간에 이틀 연속 올라왔지만 그 다음날 크게 하락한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잘 풀리게 되면은 이렇게 알에스아이가 높을 때 내려온 다음에 다시 상승해서 이렇게 고점도 찍을 수 있으니 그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 몇 주간에 있을 기업의 실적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이 판가름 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